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 일 한국 축구 스타 손흥민이 LAFC 소속으로 밴쿠버 화이트캡스와의 MLS 컵 준결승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며 아쉬운 탈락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한마디 "가서 우승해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경기는 캐나다 밴쿠버의 비씨 플레이스에서 열렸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초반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지만 팀이 영 이로 뒤진 상황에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집중력과 재능에 기대를 걸고 있었죠. 후반 십사 분 손흥민은 혼전 상황에서 세 번의 연속 슈팅 끝에 첫 골을 넣었습니다. 또 후반 추가 시간에 프리킥을 멋진 오른발 감아차기로 연결하며 극적인 이 대 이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그의 경기력은 뛰어난 기술과 집중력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비록 LAFC는 승부차기에서 패배했지만 손흥민의 멋진 플레이와 인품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경기를 마친 후에도 그는 상대팀에게 축하를 전하며 스포츠맨십을 발휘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축구는 이렇게 미친 스포츠라며 밴쿠버에게 축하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의 격려는 상대팀 선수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이번 경기는 손흥민의 뛰어난 기량과 인성, 그리고 패자의 품격을 잘 보여주는 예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가 보여준 태도에 대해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존경스럽다, 엠엘에스가 이런 선수를 보유한 건 행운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경기 결과는 아쉬웠지만 손흥민의 멋진 활약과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 그의 진정한 패자 클래스는 단순히 승리 여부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앞으로도 손흥민이 어떤 멋진 모습으로 선수로서, 사람으로서 성장할지 기대해봅시다. 여러분도 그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영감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손흥민은 이날 골을 두 번 기록하며 팀을 위기에서 구했지만 결국 승부차기에서 패배했습니다. 이는 그에게 큰 아쉬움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노력은 많은 팬들에게 기억될 것입니다. 엠엘에스는 손흥민의 경기 후 짧은 인사를 담은 영상을 공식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그는 밴쿠버의 세바스찬 버홀터와 포옹을 나눈 후 Go win it이라는 격려의 말을 남겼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손흥민은 자신의 팀이 패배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 팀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스포츠의 진정한 매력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 LAFC가 승부차기에서 탈락한 가운데 손흥민의 멀티골은 그의 개인적인 성과로 피어났습니다. 하지만 함께 이룬 팀의 성과가 사라진 것은 많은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의 멋진 플레이에 감동하며 그가 보여준 여유롭고 품격 있는 모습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경기를 통해 상대팀 팬들까지 사로잡는 그의 모습은 진정한 스포츠의 상징처럼 보였습니다. 손흥민은 축구가 이렇게 미친 스포츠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그의 열정을 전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운동선수가 아닌 축구의 진정한 사랑을 느끼고 있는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경기가 끝난 후 손흥민은 많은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그들의 격려에 답했습니다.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의사를 표현한 순간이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다음 시즌에 다시 보자며 향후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임을 보여주는 말이었습니다. 엘에이에프씨의 경기와 관련된 많은 뉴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패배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자신의 팀을 사랑하고 지지하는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손흥민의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스포츠맨십의 본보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상대팀에 대한 존중을 잃지 않으며 진정한 패자의 품격을 보여주었습니다. 경기 중 손흥민이 보여준 집중력은 컵 준결승에 걸맞은 것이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플레이로 팀을 이끌어갔지만 마지막 순간에 아쉬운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의 한마디는 상황을 넘어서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상대방을 향한 격려의 메시지는 진정한 스포츠의 정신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손흥민의 경기는 단순한 스포츠 경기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경기력을 보며 많은 젊은 선수들이 꿈을 키울 수 있길 바랍니다. 손흥민은 경기 종료 뒤에도 자신의 팀에 대한 애정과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팬들에게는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전하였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손흥민은 정말 존경스럽다라며 그의 태도와 품격에 대한 칭찬이 이어졌습니다. 많은 팬들이 손흥민을 응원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손흥민의 인성 또한 많은 이들에게 알려졌습니다. 그는 패배에도 불구하고 상대를 존중하며 축구의 진정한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손흥민의 활약을 지켜보며 그의 성장을 응원합시다. 패자의 품격을 아는 선수로서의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